오늘 밤에 저희들이 전도서 11장과 12장을 읽었습니다. 이것으로 해서 전도서가 마쳐지고요. 아가서로 다음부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는 특히 전도서의 마지막 결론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해 아래서는 그렇게 헛되고 또 유익한 것이 없지만은 해 아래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살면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었고요. 그래서 결국은 그 결론이 뭐냐면은 해 아래에서 헛된 삶을 살지 않으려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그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밖에 없다라고 지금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12장 13절에 보니까 일의 결국을 다 들었다. 지금까지 다 얘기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우리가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에 보면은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세상에 있는 것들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다. 그것들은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은 그것은 영원히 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삶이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동일하게 여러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이 땅을 사는 가장 가치 있는 삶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 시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좀 더 구체적으로요, 11장과 12장 말씀 몇 군데를 보고 우리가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특히 11장 1절, 저번에도 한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데요. 주일날에요. 1절에 보면요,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아니, 어떻게 흐르는 물 가운데다가 떡을 던져버리는데 그 떡을 우리가 바로 찾을 수 있습니까? 그 떡은 고기들이 먹어버리고 어디론가 또 떠내려가 버리고 없을 텐데. 그래, 우리가 생각과 우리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다음에 떡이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다. 물 위에 또 어떻게 던지는데 우리가 도로 찾을 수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권자 되셔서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성취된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미련 없이 물 위에 떡을 던진 같이 아무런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손을 펴서 이웃을 구제하는 삶, 주고 베풀고 섬기는 삶을 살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면은 그것에 대한 도로 찾으리라는 보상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논리와 이 세상의 어떤 가치 기준으로는 도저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주권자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서 그것을 다시 한번 찾게끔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면요, 이 말씀이 그대로 진리가 되는 거예요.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라는 것이 세상의 가치와 논리로는 이게 성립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면 이것은 성취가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면은 이것이 성취가 됨을 보게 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고린도후서 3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갈 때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사는 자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가지고 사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잠깐 있는 그 어떤 환난의 가벼운 것, 그것 때문에 우리는 좌우되는 자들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하여 영원한 영광에 충한 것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말씀대로만 하면은 우리의 이성과 지식으로는 그게 맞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이 말씀처럼 11장 1절 말씀처럼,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은 이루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게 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2절에도요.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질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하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나누어져라라는 거예요. 아니 재앙이 임하면은 막 어려움이 겪으면은 내가 뭔가를 숨겨놓고 <laughs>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나한테 유익할 것 같은데 나눠줘라라고 얘기합니다. 여덟 에게 일곱에게 많은 이들에게 이 말이에요. 많은 이들에게 내가 섬길 수 있으면 섬겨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재앙의 때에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나눠줬던 그것들이 회복되는 것을 내가 보게 될 것이다 라고 1절과 2절은 동일하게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요, 4절과 5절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만 가능함을 우리가 보게 하는 거예요. 자, 풍세를 살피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이거예요. 파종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날씨가 좋지 않는 거예요. 아, 그럼 오늘 못하겠네. 못 뿌리는 거예요. 씨앗을요. 다음날 가려고 했더니 또 바람이 불고 풍세가 안 좋아요. 또 오늘 또 못하겠네. 그러다 보면은요, 파종할 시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나타나는 것, 그것에 의지해서 내가 어떤 마음의 결정을 행할 때에는 못한다라는 거예요. 특히 추수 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구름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비가 오면 추수하면 안 되는데 구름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성경에 그렇게 얘기하죠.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요, 추수를 못한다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눈에 보이는 것들이 구름이든 풍세든 그와 같은 것들이 우리가 하고자 하는 마음속에 소원하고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 그것들을 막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파종도 못하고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들 거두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 5절로 연결되는데 이거예요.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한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안 될 것 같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이고 일이라면 그것이 성취된다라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이 아이가 뱃속에서 어떻게 자라는지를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그냥, 물론 제가 뭐 임신을 안 해봐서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냥 배가 불러 있고요. 지금 막 내가 아이한테 너 지금 뭐 해라, 운동해라 이렇게 막 아이한테 말하지 않잖아요. 뱃속에 있는 아이한테. 그냥 영양가 있는 거 먹고 잘 좀 불편하고 좀 힘들지만 또 해산할 때 고통이 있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 자라게 하고 뼈가 자라고 눈이 생기게 하고 뭐 다리가 생기고 이 모든 것들 세포가 생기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람의 길을 우리는 몰라요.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람의 길을 정하고 어떻게 바람이 불게끔 해서 해류가 흘러가게끔 그렇게 하잖아요. 이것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풍세를 살피고 구름만 바라보고 있는 거, 그것 가지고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판단하면서 자기 판단에 의해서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자가 되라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행하시고 개입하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면서 살 것을 지금 11장부터 결론 부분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말하다가 아까 12장 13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라. 이것이 전도서의 결론인 거예요. 이 땅에서 나타나는 가치와 이 땅에서 행해지는 어떤 현상들만을 따라가고 살아가면 다 헛된 삶, 허망한 삶을 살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유일하게 유익하고 보람된 그런 의미 있는 삶을 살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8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날은 다 헛되도다 하면서 해 아래에서의 삶을 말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입장에 봤죠? 전도서에서요. 천년의 갑절을 산다고 해도 2000년이죠. 2000년을 산다고 해도 행복이 없으면, 즉 낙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오히려 태 안에서 낙태된 자가 더 행복하다라고 전도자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이 땅에서 여러분 험한 그런 어둠 가운데 험한 그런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이 있는 자가 가장 행복한 자임을 말합니다. 막 억만금이 다 있다고 해도 마음에 행복이 없다 그러면, 기쁨이 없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성경이 말할 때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우리에게 약속해 줬습니다. 세상에 주는 그런 가짜 모조품 행복 말고 그런 기쁨 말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성령께서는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솟아나는 그런 생명수, 솟아나는 그런 생수가 있게 될 것이. 근데 그것이 성령님이다라고 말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성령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성경의 말씀처럼 우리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 이 희락의 기쁨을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죠. 희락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성경은 말해줍니다. 오늘 여러분 여기서요 8절에서 자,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항상 즐거워하라라는 것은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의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라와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항상이라는 것은 어떤 경우이든 이 말이에요. 힘들 때든 어려울 때든 항상 기뻐해라. 그러나 캄캄한 날들도 많으리니, 그래 인생 가운데 캄캄한 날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뻐해라. 근데 이것은 해 아래서는 우리가 기뻐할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때만, 우리 가운데 기쁨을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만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가 있잖아요. 세상이 요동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강의 강이 흐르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죠. 주님이 함께할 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12장에서 제가 자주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운 고난을 주고 힘듦을 줄 때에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책망할 때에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바꿔집니까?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냐면은 거룩한 자로, 하나님께 속한 자로. 그러니까 세상에 속해 있으면은 세상에서 살지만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 즉 하나님의 나라가 그에게 임하는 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통치와 간섭을 받는 거룩한 백성으로. 그래서 세상의 고통과 어려움이 막 우리를 막 붙들고 있지만은 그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신 나라 기쁨과 평강으로 살아가게끔 우리를 세우기 위해서, 또 세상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게끔 하기 위해서, 또 하나는 하나님의 평강으로 살게끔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책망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연단시켜서 하나님의 온전한 자로 세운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여기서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렵고 힘든 일들, 캄캄한 날들이 많지만은 그 날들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놓지 않고 마음 가운데 주님이 주신 기쁨으로 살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요, 9절부터 이제 10절, 8절까지, 12장 8절까지 쭉 나오는 것은요, 청년이여 하면서 원래 이 잠언서나 전도서가 이 남자 청년들을 교육하기 위하여 쓰인 것이죠. 근데 여기서 저와 여러분이 다 청년이에요. 왜냐하면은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10절, 9절 보십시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청년들, 아직 살 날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또 아직까지 생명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나에게 속하죠. 즉 12장 밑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이 다 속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청년이에요. 그런데 무슨 얘기냐면 즐거움을 가지고 기쁨으로 행하라라는 거죠. 남은 생 동안. 그런데 반드시 그 다음에 조건이 붙습니다. 너가 행하는 모든 일들, 내가 기쁨으로 행하고 추구하고 모든 일들은 반드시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결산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행하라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 네가 청년의 때 행했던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고 결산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성경에 나왔듯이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 우리가 서게 되죠. 그러니 남은 생 동안 너에게 주어지는 일은 전제 조건이 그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것이다라고 기억하면서 우리가 무슨 일인지 행할 것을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 여러분 보석으로 또는 금과 은으로 또 어떤 사람 집으로 나무로 이렇게 심판대 앞에 서게 된댔죠. 불이 내려와서 그것을 태우는데 태워지지 않는 사람, 나무나 집들 이건 다 살라버린다고 했죠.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 가운데요. 고린도서 3장에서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은 그 사람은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타지 않는 보석이나 은금으로 그들의 인생 그렇게 살았던 이들, 그들은 칭찬을 받고 하나님 앞에 상을 받게 됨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 마지막 심판 하나님 앞에 설 것을 기억하면서 지금 현재를 살아라라는 거예요. 끝을 가지고 지금을 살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10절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리라. 만약에 우리가요, 어릴 때와 여기서 말하는 검은 머리 시절, 이 말은 청년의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청년의 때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마음에 근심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헛된 삶을 산 거다라는 거예요. 위에서 즐거워하라라고 얘기했잖아요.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안 됩니다. 또 하나는요, 몸에 악이 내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악을 행하는 그러한 육신의 정욕대로 사는 악을 행하는 삶을 살지 말 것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다 헛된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근심을 없이 행복한 삶, 기쁨으로 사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심을 맡겨야 돼요. 근심을 버려야 돼요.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하죠. 그리고 네 모든 것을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염려, 근심, 걱정, 아까 우리가 믿음에 대한 찬양을 했잖아요. 이것을 갖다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 염려, 근심, 걱정 속에 내가 파묻혀서 막 그런 곤고함 속에 살아가는 것은 헛된 인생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해 아래에서 있을 동안에 즐거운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염려와 근심, 걱정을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내가 알지도 못한 사이에 내 마음이 지금 막 괴롭고 힘든데 하나님께 맡기기 시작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의 평강과 기쁨이 마음을 장악하고 마음을 이렇게 덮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가르쳐주는 진리의 말씀이죠. 베드로 사도도 동일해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너의 염려를 주께 맡기라. 그럼 주께서 돌봐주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서 돌봐줘요. 기쁨으로. 마태복음 6장 31절 이하에 보면은 말하죠. 올리고피스토이, 이거 말하는 거예요. 그 말이 그거예요. 왜 염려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야 하면서 말합니다. 너의 머리 이거 한 가락도 내가 머리를 뭐 희게도 할 수도 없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 10절 특히요, 11장 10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근심 이거 버려야 됩니다. 맡겨야 됩니다. 그리고 몸으로 짓는 악, 이건 정욕을 따라 행하는 행동을 얘기하죠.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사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요한일서 5장 19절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들은 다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다 헛되다. 자, 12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청년의 때에 어떻게 되냐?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라고 12장 1절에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라라고 지금 12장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 아래에서 우리가 유일하게 살 수 있는 의미 있는 삶, 헛된 삶이 아닌 것을 살려면은 창조주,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빨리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나올 것을, 말씀을 따라 살 것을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표현이 너무나 좋잖아요.
멋있잖아요. 이걸 읽을 때마다 느낍니다. 참 성경은 너무너무 아름답게 썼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모습은 나이 든 모습을 쭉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여러분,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되겠죠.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어둡기 전에, 일어나기 전에 너는 그리하라. 하나님을 기억해라. 이렇게 말해요. 빨리 기억할수록 좋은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빨리 하나님을 만날수록 좋은 거예요. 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이, 나는 뭐 지금 젊으니까 세상에서 이것저것 다 해보고 다음에 죽을 때쯤 돼서 그때 회개하고 예수 믿고 천국 가면 되지 뭐. 그것처럼 어리석은 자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요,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요, 그의 가운데 다 헛된 삶인 거예요. 근심과 악이, 근심은 마음을 지배하고 악은 그의 육신을 지배하면서 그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어렸을 때부터 우리 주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경외하는 삶을 살면은 그런 의미 있는 아름다운 인생을 많이 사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고 나서요, 마음의 근심을 버리고 기쁨으로 살고요. 그러나 그렇지 않고 나이 다음에 뭐 마음대로 세상에 즐기고 뭐 한다고 하는데 그 즐김이 기쁨이 아니에요. 근심과 고통이다라고 말이에요. 우리가 전도서에서 이 앞전에 나눴잖아요. 인생 자체가요, 세 가지 것이 있다고 했죠. 근심, 그게 첫 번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질병. 그리고 세 번째가 뭐였죠? 분노. 분노. 세 번째가 분노. 막 분노밖에 없어요. 서운하고 어떤 사람 나한테 왜 그렇게 해줄까? 이렇게 막 마음의 분노, 원통함, 그래 용납하지 못해, 용서하지 못해, 이것으로 가득 차거든요. 그러나 어렸을 때부터 주님을 빨리 만날수록 좋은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주신 평강과 기쁨으로 살고요. 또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경외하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그 얘기예요. 그래서 뭐뭐 하기 전에 빨리빨리 그렇게 하라. 창조주를 기억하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12절 이하에 보면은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막 손이 떨려요. 나이가 들면요. 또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고, 이렇게 허리가 푹 구부러져 가지고요, 지팡이를 짚어야 되고요. 이렇게 해요. 맷돌질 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이빨이 다 빠지죠. 창들을 또 내다보지 못하고 눈이 어두워서요, 밖이 안 보여요. 나이가 들면. 다 이런 것들이에요. 길거리의 문이 닫히고 맷돌 소리가 적어지고 귀가 잘 안 들리고요. 또 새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나고 잠이 없어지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음악을 하는 여자들은 다 쇠해질 것이고요. 목소리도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요, 안 나와요. 찬양도 잘 못해요. 그래서요, 나이가 들게 되면요.
보세요. 5절에 보니까요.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뭐 나이 들었는데 어떻게 높은 뭐 나무에 올라가겠습니까? 어디 가겠습니까? 두려워요. 심지어 여러분요, 여기 보니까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고, 이렇게 몸이요, 이렇게 힘들면요, 다 그냥 짐이에요. 짐스러워요. 다 버리고 싶고 막 그러죠. 정욕도 그칠 것이고. 그러면은요, 결국 5절에 보니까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결국 본향으로 가게 돼요. 영원한 집, 하우스로 가게 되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이제 죽고 나서 조문객들이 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은줄도 풀리고 금그릇도 깨지고 항아리도 깨지고 바퀴가 우물에서 깨지고 다 끝나는 거예요. 깨진다는 거 풀린다는 거 다 끝난다라는 거예요. 인생이요. 다 끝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사람은 흙과 흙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흙은 썩어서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죽기 전에 기억해라라는. 기억하라는 게 뭐예요? 창조주를 기억하라 이거죠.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죽을 때까지 하나님으로 돌아오지 않는 자들은 결국은 불못에 던져지게 되고 영벌에 처하게 됨을 마태복음 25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결론입니다. 8절이요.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 1장 2절에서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시작해서 이 가로를 딱 쳤어요. 해 아래서의 삶은 이렇게 헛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유일하게 해 아래서의 삶에서 헛된 삶이 아닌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은 해 위에 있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다 라고 지금 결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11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그래서 이 말씀과 또 여기에 써진 지혜자의 말씀, 스승의 말씀, 이것을 깊이 생각하라라고 지금 말합니다. 내 아들아, 12절입니다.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사실 그래요. 끝이 없죠. 책을 짓는 거. 오늘 수없이 많은 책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요즘엔요, 돈만 주면 책도 막 자서전도 만들어주고 그래요. 몇 권씩 막 만들어주고 그럽니다. 책들이 끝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많은 것들이 있다고 해서 우리에게 유익한 것 아니에요. 성경이 말한 대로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별을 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책은 안 읽으면서 다른 책은 막 열심히 <laughs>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장 먼저 성경책을 읽어야 됩니다. 다른 모든 책들은요, 다 그걸 보고 나서 아, 성경을 더 읽어야 되겠네 라고 그런 마음을 주는 책들로 신앙도서가 쓰여져야 돼요. 만약에 신앙도서를 읽으면 신앙도서를 읽는 사람이 성경책을 안 보고 계속해서 신앙도서만 읽게 된다 그러면 이건 잘못된 신앙도서예요. 신앙도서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읽게끔 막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세우고 또 말씀으로 이끌고 해야지만 좋은 책이죠. 다음에 여러분, 많은 책을 쓴 사람들이 있어요. 신앙도서를 많이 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 중에서 하나님 앞에 가서 혼날 사람도 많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책 이렇게 많이 읽게 하려고 막 이렇게 쓰다 보면은, 아니 그 사람들이 성경은 안 보고 그 책만 읽게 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그 책을 보면은 오, 나 성경 읽어야 되겠네 하면서 또 성경을 읽게끔 하는 책이 좋은 책이죠. 하나님 말씀으로. 자, 여러분요, 여기서 보면요, 이렇게 많이 공부하는 것도 몸이 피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런데 그래서 이 책을, 이 성경책을, 이 경계하는 이 책을, 전도서를 너희들이 기억하고 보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세상적인 책 그런 거 만들려고 하지 말고 보지 말고 지금 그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13절 보십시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 이것이 피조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본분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정체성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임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아까 신앙도서 읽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신앙도서를 많이 읽어서 더 말씀께 가까이 가고 깨닫게 하고 그런 식으로 말씀적으로 인도하는 신앙도서가 좋은 책이다라는 거지. 그런 신앙도서를 많이 읽어야 됩니다. 그래야 성경 많이 읽죠. 예. 9월달에 우리가 책 한 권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독후감 써야 됩니다. 이 친구 장로님이 벌써 써가지고 저한테 보내줘서 오늘 제가 올렸죠. 참 은혜했습니다. 뭐 다른 것, 내가 느낀 점 모르더라도 말씀이 읽는 중에, 책 읽는 중에 좋은 거 있으면 그냥 마음에 은혜 되는 게 있으면 그냥 그거 그냥 올리면 됩니다. 같이 은혜 나누기 위해서요. 자, 여러분 마지막 절 보고 마치겠습니다. 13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하나님은요, 다 보고 계시거든요. 다 본다. 그 뭡니까? 블랙박스 다 본다. 그거 있죠. 근데 그걸 잘 안 산 것 같아요. 다 본다 망한 것 같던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다 봅니다. 다 본다. 모든 행위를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은밀한 일, 이것을 심판하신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의 그런 시선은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께 고정되어 있습니다. 다 보고 계시고요. 또 하나님은 우리를 막 우리가 조금만 선한 일하면 좋아서 막 칭찬하고 기뻐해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일은 우리가 그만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또 그러면 하나님은 깨끗하게 지워버려요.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요. 다 그 값을 지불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작은 그 선한 일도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다음에 우리 주님 만났을 때 우리에게 보상을 해주실 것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전도서의 결론은 그겁니다. 이 세상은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굴곡지고 피곤하고 헛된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의미 있고 아름다운 인생이 있다라는 걸 희망적으로 말씀의 결론을 내고 우리로 하여금 지도합니다. 이것이 삶을 사는 지혜다라고 가르쳐줍니다. 평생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